2020년 3월 17일 오늘의 나 사용설명서, 오늘의 키워드는 맞짱입니다. 빛과 그림자, 위아래, 좌우 어느 한쪽도 기울어짐 없이 양쪽이 모두 대등합니다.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전후 사정을 헤아리지 않고 막무가내로 힘을 쓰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. 자칫 상황에 압도된 채 신경질적으로 해석하여 중심을 잃을 수 있습니다. 그냥 맞짱이라니 참 굉장한 단어가 나왔네요. <laughs> 근데 이 맞짱이라고 하는 게 꼭 둘이서 싸운다는 의미는 꼭 아닌 것 같아요. 빛과 그림자, 위아래, 좌우 등 기울어짐이 없다, 양쪽이 대등하다. 근데 하지만 중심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은 마치 하나의 기둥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중심을 잡고 있는 넓적한 돌 같은 걸 밟고 서 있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영화에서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중심을 잡고 있는 것 같다 하더라도 전후 사정을 잘 살펴가면서 조심스럽게 힘을 쓰는 것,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, 이게 중요한 날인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하루만큼은 다른 날보다도 좀 더 사려 깊게, 좀 더 잘 생각해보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타로입니다. 오늘의 타로 카드는 컵 5번 카드네요. 재물이든 사람이든 어떠한 손실이나 손해를 보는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. 혹은 평소 같았다면 그냥 넘길 수 있는 일도 오늘따라 유독 비통하고 슬플 수도 있는 일이죠. 하지만 왼쪽에 있는 쓰러진 컵 말고 아직 오른쪽에 서 있는 컵도 있습니다. 이미 일어난 상실은 어쩔 수 없지만 아직 남아있는 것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그런 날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3월 17일 오늘의 나, 오늘의 타로였습니다.